네, KBS 재난방송센터 연결해서 코로나십구 확산 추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민경 기자, 국내 확진자 현황 정리해 주시죠.
네, 방금 전에 방역 당국의 발표 정리해보겠습니다. 현재까지 집계된 코로나십구 국내 확진자는 칠천팔백육십구 명으로 어제보다 백십사 명 늘었습니다. 사망자는 어제보다 여섯 명이 늘어서 현재 육십육 명입니다. 일별 확진자 추세를 보면 이달 들어서 줄어드는 추세가 나타나고 있다가 어제 이백 명대로 다소 늘었고요. 오늘은 백십사 명으로 집계가 되고 있는데 아직은 추이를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역별로 신규 확진자를 분석했을 때 대구 지역이 칠십삼 명으로 확진자 수가 이전보다는 크게 줄어든 모습이고요. 다만 서울이 십구 명이고 경기 지역이 세 명이니까 지금 수도권의 신규 확진자가 전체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대구 경북 지역에 집중되던 양상에서 최근에 다소 변화된 추세가 보이고 있습니다. 주요 지역의 추이를 전국 상황과 비교해서 보면 일단 전국적으로 신규 확진자 증가 추세가 다소 둔화됐습니다. 이 부분은 대구 경북 지역의 대규모 신규 확진자 수가 줄면서 함께 영향을 받은 걸로 보입니다. 다만 최근에는 수도권 지역의 비중이 점차 높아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 수도권 지역의 상황을 조금 더 확대해서 보면 어제 칠십육 명으로 큰 폭으로 늘어난 데 이어서 오늘은 이십이 명 늘었습니다. 이런 추세를 지금 보이고 있는 것은 구로구의 콜센터 관련 확진자가 늘어난 영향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네, 다른 나라 상황도 짚어보죠.
네, 최근 미국과 유럽에서 확진자 크게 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리나라는 대규모 확산 추세가 둔화되고 있는 반면에 최근에는 이탈리아와 이란에서 급격하게 증가하는 추세가 그래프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기준으로 이탈리아의 확진자 수는 만 이천 명 넘어섰고요. 이란도 구천 명으로 우리나라의 확진자 수보다 많습니다. 미국에서도 천여 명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전 세계적 확산 상황으로 가면서 더블유에이치오는 팬데믹을 선언하기도 했는데요. 해외 국가의 확진자가 이렇게 늘어나면서 최근 국내에서는 이탈리아를 방문한 뒤에 확진된 사례까지 발생하고 있어서 해외 재유입에 대한 지속적인 대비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재난방송센터에서 KBS 뉴스 김민경입니다.